챕터 3.5고요. 형상저항이라고 합니다. 형상저항은 이제 배가 완전한 평판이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저항 성분들이에요. 완전한 평판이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저항 성분 뭐가 있었어요? 곡면 마찰 저항이라는, 책에서는 잘 다루지도 않고 별로 클 것 같지도 않지만 어쨌든 있을 것 같은 거 하나랑 정말 중요한 점성 압력 저항, 두 가지가 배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배가 뚱뚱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저항 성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뭐 좀 여유가 있으니 그러면은 책에 나온 그림을 한번 그대로 그려봅시다. 배 속도를 올릴 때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저항 계수니까 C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그림을 몇 가지를 그려놨냐? 선이 세 개가 있네요. 보니까. 책에서는 여기 위에 곡선 올라왔다가 그냥 쭉 내려가는 걸로 그렸잖아요. 책에 보면. 근데 실제로는 이제 갔다가 내려갔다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뭐 근데 그건 나중에 배울 거고, 예, 그냥 아래로 떨어지진 않는다라는 것만 우선 알아두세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책에 나온 거 그대로 그리면서 따라서 얘기해 볼게요. 여기는 뭐라고 돼 있어요? CF라고 돼 있죠? CF에 뭐라고 써져 있어요? 평판의 마찰 저항 계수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레이놀즈 수가 커질수록 평판의 마찰 저항 계수 줄어드는 거 맞아요? 레이놀즈 수가 커질수록 평판의 마찰 저항 계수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레이놀즈 수가 커지면은 줄어들겠죠? 지금 이거 그냥 배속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좀 그래프가 X축이 이해하기가 난해할 수가 있는데 그냥 레이놀즈 수라고 합시다. 그러면 레이놀즈 수가 일정하고 레이놀즈 수가 바뀌고 프루드 수가 일정하다고 하면은 조파저항은 어떻게 되겠어요? 레이놀즈 수는 바뀌고 프루드 수가 일정하면 조파저항 값은 일정하겠죠. 계수는. 그러면은 조파저항은 그냥 일정한 값으로 해줄게요. 이게 더 이해하기 편하겠다.
프루드 수는 고정하고 레이놀즈 수만 바뀌고 있을 때 레이놀즈 수가 증가하면은 조파 저항이 상관없죠. 프루드 수가 고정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CW라고 합시다. 그 다음 얘를 책에서 C 형상저항이라서 폼이라고 해줬고, 또 뭐 있어요? CV 다 했고 CT, CT. CT는 전체가 CT죠. 전체 저항계수. 또 뭐 있어요? CV, 점성저항. 점성저항은 누구누구까지예요? 점성저항의 원래 정의가 뭐였어요? 전체 저항에서 조파저항을 뺀 값이잖아요. 조파저항 여기 있으니까. 조파저항 뺀 게 C, V. 맞아요? 그림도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 다루진 않았는데 아까 우리가 레이놀즈 수가 커지면 뭐가 추가로 생긴다고 했어요? 거칠기. 실제 배랑 모형 배의 거칠기 차이예요. 걔가 물론 레이놀즈 수 자체의 함수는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레이놀즈 수가 변한 게 아니라 스케일이 변하면서 뭔가 된 건데 어쨌든 그걸 따라갈 필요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모형선에서 없지만 실선에서 CA가 있기는 한데 얘는 무시를 하자. 이 그림에서는. 지금 형상저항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얘는 별로 우리가 다룰 부분이 아니니까 그냥 넘어간 거예요. 이거 말고 추가로 실제 배에서의 저항은 뭐가 추가로 있냐면은 배 상부 구조물의 공기 저항 같은 거 발생하겠죠. 상부 구조물 있으니까 걔가 가다 보면 공기 저항 맞잖아요. 작진 않지만 있어요. 그것도 있고 모형선엔 안 달려 있는데 실선에 달려 있는 부가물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bilge keel이라고 해서 저기 선박 계산 때 혹시 배웠어요? 배 횡동요 막으려고 배 아래쪽쯤에 아래쪽 bilge라고 이렇게 동그란 데다가 판 다는 거. 걔도 엄연히 면적이 늘었기 때문에 마찰 저항이 생기거든요. bilge keel도. 그럼 bilge keel 저항도 더해주고 하는데 그거는 고려하지 말고 그런 사소한 것들은 큰 틀에서 보자면은 전체 저항은 조파 저항과 점성 저항의 합인데 점성 저항은 평판 마찰 저항이랑 형상 저항의 합이다 까지 왔어요. 근데 이 책에서도 좀 오락가락 하는 게, 근데 우리 아까 CF 뭘로 정의했어요? 얘로 정의했잖아요. 얘랑 이거랑 같다고 했어요? 좀 다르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보실 때 신중하게 보셔야 되는데 ITTC 1957선은 평판 저항 전체가 아니, 이렇게 써야 되나? 밑으로 할게요. 얘가 만약에 ITTC 1957이라면은 걔는 실제로는 평판 저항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옛날 배들에 대해서 통계적으로 낸 이 성분도 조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ITTC 1957이라고 했을 때는 원래 한 이 정도가 진짜 평판 저항 라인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조금까지 더한 그게 진짜 형상저항이 되겠죠. 이해되세요? 이 부분? 제대로 얘기하자면은, 진짜 정확히 얘기하자면은 여기서 쓰는 CF가 얘라고 보면은 얘는 애초에 이 곡선에다 곱하기 10% 정도 해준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곱하기 10% 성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걔도 사실은 형상저항이라는 거예요. 그럼 원래 형상저항 더하기 이 식에 반영되어 있는 10% 정도의 형상저항까지 더한 게 진짜 형상저항이 되겠죠. 그 다음에 평판 마찰 저항은 원래 CF보다 조금 작게 되는 거고. 정말 정확히 얘기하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큰 틀에서는 그냥 얘 마찰 저항이 대부분이야 할 수는 있는데 대부분이라고 했지 전체라고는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조금의 차이에 대해서 정 시비를 걸자면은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게 맞는데 여기 나눠서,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4장인가? 거기서 좀 더 그림 그리면서 다룰 거고, 오늘 우리가 형상저항 얘기할 때는 이러지 말고 복잡하게 가지 말자는 거죠. 그냥 마찰저항, 형상저항으로 생각을 하자라고만 한 거예요. 마찰저항, 형상저항으로 나누자라고만. 그렇게 했을 때 요식이 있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CV분의 CF는 1 더하기 K다. 여기서 이렇게 나왔죠. 네. 그 다음에 좀 더 생각을 해보면 CF는 우리가 이 식으로 계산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ITTC라고 해서 표준으로 정했어요. 그거 갖고 맞냐 틀리냐 얘기할 필요 없어요. 얘는 정했는데 CV는 배마다 다를 거 아니에요. 점성저항은. 배마다 다르니까 우리가 지금 걔를 어떻게 구할지 궁리를 하고 있죠. 그렇게 했을 때 그럼 CV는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요? 이게 CV의 정의잖아요. CT 빼기 CW. 전체 저항에서 조파 저항 빼면 점성저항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걔는 됐고, 그 다음에 CW 하면은 우리가 실험을 해가지고 짠하고 K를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이러면 나오나? 근데 이 식을 보면은요, 이제 여기는 좀 중요해요. 요 식까지 나오는 건 이해했어요? CV가 얘로 정의를 우리가 해줬고, 근데 CV는 뭐랑 같아요? CT에서 CW 뺀 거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식은 나와요. 근데 이 식에 우리가 모르는 게 몇 가지 있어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CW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 다음에 K는 아직 몰라요. 그러니까 식은 하나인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구할 수 있어요? 못 구해요. 못 구하는데 이제 원래대로 하면 정확히 얘기하면 못 구하는데 사람들이 생각을 해본 게 이게 딱 봤을 때 우리가 뭐 K라는 게 엄청 정확하게 구할 필요는 없겠다. 모형이랑 실선이랑 같은 K가 가기 때문에 거기에 너무 목숨을 걸지 말자라고 해서 이거 CW를 연구하는 사람들을 붙잡고 물어보니까 프루드 수가 낮을 때는 0이라고 합시다. 프루드 수가 0에 가까울 때는 조파 저항이 프루드 수의 책에서 n제곱이라고 했죠? n제곱 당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프루드 수가 크면은 이 식이 뭐 반드시 성립한다는 보장은 당연히 없어요. 프루드 수가 커지면은 복잡해지니까 유동이. 근데 프루드 수가 0에 가깝게 되게 작으면은 우리가 0에 가깝게 프루드 수가 0에 가깝게 되게 느린 속도로 모형선 끌고 저항 잴 수는 있죠. 아예 0만 아니면 저항은 생길 거 아니에요. 0이면 당연히 배가 안 움직이니까 안 생길 텐데 조금 느리게 가면은 CT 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CF는 뭐 어차피 레이놀즈 수로 나오고 CW는 프루드 수의 n제곱에 비례를 한다. 전통적으로는 얘를 4를 썼거든요. 이게 실제 해석해 보면은 프루드의 4제곱에 비례해서 커지는데 요새 배는 뚱뚱해져서 뭐 5제곱, 6제곱도 들어가요. 어쨌든 이런 관계식이 하나 나와요. 그러면은 요 식을 정리를 하면은 책에 나온 CT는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됐을 때 그럼 우리가 프루드 수를 0에 가까운 수에서 한 두 개 정도만 실험을 해본다면은 두 개 정도만 실험을 해본다면은 n 정해놓고, 아, 두 개도 아니다. 하나만 해도 사실 C 값 나오죠. n이 얼마인지 정해놨다면은 n을 4라고 정하면은 프루드 수 하나만 알면은 CT 구해지잖아요. 이 식으로 볼게요. 우리가 실험 하나만 해도 프루드 수 아니까 CT 정해지고 그 다음에 하나로 안 되는구나. K랑 C 둘 다 모르죠 아직? 그쵸? K랑 C 둘 다 모르잖아요. 그럼 실험 두 번만 하면 되겠네. 프루드 수 두 개 찍어가지고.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식이 두 개 생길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풀면은 이게 C랑 K를 구할 수가 있구나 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K를 형상저항이죠. 여기서 얘기하는 형상저항을 나타내는 계수인 형상계수 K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게 점성저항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책에 뭐 그런 거 좀 설명 있죠.
지금은 이거를 좀 개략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실제 해석하는 거는 4장 모형시험에서 주로 다룰 거고요. 그 다음에 모형실험 챕터까지 가면은 원래 강의 계획서에 공지된 대로 숙제 나갈 건데 그 숙제에서는 실제 저항시험 데이터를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무차원화를 해가지고 실제 배 크기의 전체 저항을 추정하는 것까지 해야겠죠. 뭐 이제 하는 과정이야 책에서 배울 거고 수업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직접 뭘 해봐야 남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위한 데이터를 드릴 거고, 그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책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형상계수 구하시고, 형상계수는 모든 레이놀즈 수, 모든 프루드 수에 대해서 하나만 가져요. 배 형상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배 형상이 안 바뀌면 형상계수는 안 바뀐다라고 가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형상계수 하나만 먼저 구하시고 실험 데이터 여러 가지가 있더라도 한 배에 대해서 여러 프루드 수의 실험 데이터가 있을 때 형상계수 하나는 먼저 구하시고 그 다음에 조파 저항이 프루드 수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프를 그리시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실제 배 저항 추정하는 거는 쭉 가면 되잖아요. 우리가 모르는 거는 K랑 CW밖에 없으니까 그거를 해보는 게 이제 수업에서 과제로 나가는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렇게 돼 있고 3.6은 점성 유동의 수치 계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실 우리 수업에서 다룰 부분은 아니거든요. 대충 볼까요? 뭐 시간 조금 있으니까. 오늘 제가 회의 때문에 조금 일찍 끝내야 돼서. 식 18 한번 보세요. 그 연속방정식인데 배웠어요? 유체 때 배웠죠? 연속방정식. 그 다음에 뭐 있어요? X방향 운동량 방정식인데 네비어스톡스식이잖아요. 몇 쪽이냐면 77쪽. 네비어스톡스 배웠어요?
네.
배웠죠? 네. 그 다음 쪽 봅시다. 식 20번은 <laughs> 안 배웠죠?
네.
식 20. 20번 비슷한 거 본 적이라도 있어요? 들어봤어요? 네비어스톡스랑 좀 달라요, 이거. 맞나? 좀 달라, 좀 달라. 왜냐면 이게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식 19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네비어스톡스식에서 시간 변화량 더하기 대류항이라고 부르죠. 맞아요? 기억나요? 얘는 압력으로 인한 것 더하기 뭐예요? 점성. 점성으로 인한 전단 응력이잖아요. 아니, 원래 식이 구성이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순간적인 거에 대한 네비어스톡스식인데 어떤 시간에 대해서 평균을 내주잖아요. 네비어스톡스식에 대해서. 그러면은 대류항 구성 생긴 게 점성이랑 똑같아지거든요. 생긴 게. 근데 점성은 우리가 알고 있길로 누 이거 제곱 이거잖아요. 그래서 얘도 보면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나와요. 제가 잘 기억 안 나는데. 그러니까 보면 생긴 게 비슷하네라고 해가지고 대류항을 이쪽으로 가서 점성이랑 같이 묶어주거든요. 거기에 나오는 게 식 20에 있는 뭐야 보시네스크 뭐 등방성 와점성 모형 그딴 소리가 나오는데 얘가 생긴 형태가 얘랑 비슷하니까 얘도 이 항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겠죠? 빼주면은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말은 좀 이상하죠. 식도 좀 마음에 안 들고. 근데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은 우리가 다루는 게 완전한 난류 영역인데 얘는 시간이랑 공간에 대해서 불균일하잖아요. 지 맘대로 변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걔를 직접 해석할 수가 없으니까 시간에 대한 평균을 내자는 거예요. 시간에 대한 평균을 내면은 평균 값은 적당한 어떤 뭐가 나오긴 하겠죠. 뭐 많이 어지럽더라도. 그럼 평균을 구해보자 라고 했을 때 평균을 구하면은 대류항 성분이 점성이랑 비슷한 양상을 갖게 된다라는 걸 찾았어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점성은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하냐면 주위 애들한테 에너지를 뭐 끌어오든 주든 하죠. 운동량을. 왜요? 점성이라는 게 주위 유체 입자랑 같이 가려는 성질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빨리 가면은 저는 가만히 있는데 얘 옆에 빨리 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점성 때문에 제가 에너지를 뺏어오고 아니면 쟤가 나한테 에너지를 주고 해서 같이 가려는 성질이 점성이잖아요. 대류항이라는 말 자체는 어떤 유체 입자가 가서 운동량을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얘가 운동량을 가진 유체 입자가 어디 컨트롤 볼륨에 들어가면서 전체한테 에너지가 올라간 느낌이 드는 거죠. 그게 시간 평균으로 보자면은 얘도 누군가한테 에너지를 전달을 해주는 거고 자기가 가서 주긴 하지만 전달을 해주는 거고 얘는 점성으로 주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둘 다 에너지를 전달을 해준다 라는 관점에서는 비슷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난류에서 이 뭐야 작은 우리가 와라고 하는데 와동들 작은 소용돌이들이 많이 발생하면은 에너지가 많이 옆으로 전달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뭐 섞을 때 어떻게 해요? 열심히 돌려서 섞으면은 작은 소용돌이 생기면서 섞이는 거잖아요. 그 섞인다는 게 에너지도 섞인다라고 보면 돼요. 섞인다는 게 서로 차이가 있는 거를 흔들어 주면은 같은 값을 가지게끔 만들어주는 게 섞는 거잖아요. 비슷한 평형을 이루게끔. 그러니까 얘도 에너지가 와동으로 전달이 돼가지고 서로 비슷한 수준이 가게 된다. 점성이 하는 거랑 똑같죠. 하는 일이. 그래서 난류 해석을 할 때 이 대류항을 점성이랑 같게 생각을 하는 그런 식이 식 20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써져 있는 누 값은 그냥 실제 점성 계수가 아니라 와동으로 인해서 주위한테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그런 비례 상수라고 보시면 돼요. 둘이 기능은 비슷한데 어쨌든 다른 값인 건 확실하죠.
뭐 그런 것들이 있고 뒷부분은 원래 대학원에서 <laughs> 다룬 내용이라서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하는 내용이 여기 챕터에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주로 해석하는 걸 우리가 CFD라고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뭐 이거 관련한 연구들도 많이 하고 이걸 이용한 선박 성능 해석도 모형 실험을 많이 대체했어요. 왜냐하면 컴퓨터 시뮬레이션이 뭐 돈도 적게 들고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게 실험 결과를 해석 결과를 이것저것 다 볼 수 있잖아요. 유동을 시뮬레이션 하면 여러분들이 어떤 점에서의 유속도 뽑아낼 수 있고 압력도 뽑아낼 수 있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실험은 재기 전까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실험보다는 많은 데이터를 줘서 이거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얘기들을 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쓰신 분이 너무 좀 많이 힘을 줘가지고 <laughs> 얘기가 많이 어렵게 나갔는데 그래도 한번 읽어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은 하고요. 혹시 특히라도 이제 나중에 뭐 유체역학 관련해서 뭘 좀 더 해보겠다. 4학년 수업이든 아니면 뭐 대학원이든 유체역학 관련해서 뭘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챕터 3-6에 있는 내용 한번 쭉 읽어보면은 내가 한다면은 이런 걸 하는구나 라는 거에 대한 그런 도움은 많이 되겠죠. 그렇게 됐고요. 이제 뒤에 4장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 거니까 수업은 끝났으니까 지금 그 비대면 하시는 분들은 출석 다시 한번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뭐 할 거 있나? 우리가 중간고사는 5장인가? 그거 끝나고 한다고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 뭐 지금 중간고사 시즌이긴 한데 저희 수업은 아직 중간고사 안 봐요. 이미 한번 보기는 봤지만. 네, 뭐 그 정도 하겠습니다. 예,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